아!
왜?
이렇게 자른다고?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아, 이 정도.
왜냐면 숯불에 구울 거야. 응, 가자.
아! 뭐야? 여보, 비가 올 것 같아요, 하늘이? 아, 문 다 열어놓고 나왔는데. 안녕하세요. 여보, 안녕. 하세요, 해줘.
나오게 하지 마라.
어.
Identity.
아, <laughs> 이름.
<laughs> 쇼핑몰을 가고 있습니다. 요즘 싱가포르 신호가 엄청 길어졌어. 한 2분 30초는 좋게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비디오를. 여보? 한준아, 그거 사서 뭐 할 거야? 군인들, soldiers? 아, 스탑 모션 만들 거야? 엄마 여기 6층에 있는지 몰랐다, 진짜. 여기 너무 이쁜 것 같아, 항상 내려갈 때마다. 한준아, 엄마 아빠 봤어. 아빠 이미 저기 안에 있어. 찾아봐. 어. <laughs> 봤어? 아빠 저기 있지롱. <laughs> 아빠.
야, 거기 돈 많이 벌었나 봐.
왜? 좋은 데로 이사 갔어?
내 돈이 다 끌려더라.
<laughs> 오빠도 다 글로 갔어?
일로 와봐.
아, 여기구나. 이것만 필요한 거 아니야? 몇 개?
나 이제 헬기도 가.
It's just that there's only one person and one set.
그래, 얘가 뭐라는 거는 여러 가지라니까.
이건 뭐?
I need a lot more.
이런 거 여러 가지 사면, 몇 개 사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거?
여기, there's a lot of people here.
진짜?
Yeah, but they're the
여기.
안 해?
size of little people.
See?
아, 맞네.
Yeah, but they're little.
엄청 많. 얼마나 큰 사이즈가 필요해? 한준아, 이만한 사람 필요해? 이만한 사람?
Yeah, I need that size, but a lot of
아빠 또 찾았나 봐. 이건 뭐 오빠 온라인으로 안 팔까? 에이, 아니 저 사람 이거 하려고 이걸 다 산다고?
too.
문제는 검은색이 없다는 거지.
세트로 없나?
한준이는 지금 검은색을 원하거든요.
It's Play-Doh, but no black.
그러니까 그레이트월드 가야 되나?
어.
<laughs> 아니 블랙을 꼭 사야 돼?
The road? Yeah, black.
여기 뭐 근데 이거밖에 없어. 오빠 한준이가 그레이트월드 가재.
근데 그쪽에 갔는데도 없으니까.
근데 거기는 세트가 많이 있잖아. 저긴 저거 왜 저거밖에 없어?
이쪽으로 쭉 한번 가서 보고.
나 이쪽으로 볼게. 플레이도가 그룹으로 된 게 없지?
엄마, I'm going to play what?
어? 아빠한테 데리고
That.
그레이트월드까지 가려면 또 운전해서 가야 돼.
Yes, uh-huh.
찾았어, 여보? 아, 여기 있었구나. 여기 하나 있다, 여기. 블랙 있다, 여기.
Can I have black?
아니, 이게 너무 크고, 어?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있잖아, 블랙 있잖아.
어, 있네.
응.
Need a soldier.
근데 사준아, 잘 생각해. 블랙 하나 때문에 이걸 다 살 거야? 다 필요해?
How about
스탑 모션을 위해 이거를 다
I just realized
This is actually,
살 일인가? 감독이 되거라.
no?
드디어.
근데,
아이고야. 장가방을 깜빡해갖고 다시 차에 가서 갖고 왔어요. 싱가포르도 이제 몇 달 전부터 비닐봉지 안 쓰는 분위기로 가가지고 이제 돈 내야 되거든요.
Mommy said you can get a bubble tea if you want.
그래서 항상 이렇게 장바구니.
아, 크리스마스 이제 이런 거 나오네.
아, 맞다. 우리 크리스마스 해야지.
<laughs> 아, 맞다, 맞다, 맞다. 우리 한준아, 오늘은 크리스마스 트리 꼭 하자. 이게 에너지 드링크였어?
이거 레드불은 여기 에너지잖아.
아니지 않아? 어, 그러네. 에너지 드링크였네. 근데 한준이는 안 될 것 같아.
레드불. 한준이는 you cannot drink it.
아, 저기 고기 좀 재울까? 목살?
이건 뭐지, 이거?
그래, 한준이 가. 아, 근데 저거 너무 작다, 한준아.
아, 이거
어? 어, 한국, 여기 한국 코너야. 한준아, 감자 그거 말고 그거 너무 작은 것 같아.
절이는 거?
고기에 보통 키위 넣고 하듯이 파인애플 넣었다 하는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이 정도 사이즈 낫겠지, 그지?
근데, 이야, 알로?
네. 닭똥집. 야, 왜 닭똥집 안 해줄 거야? 오늘은 목살 조금 재우고, 그다음에 닭똥집. 한 2주 안 먹었더니 먹고 싶어가지고.
그 원래 무슨 먹었던 거잖아, 이거.
그런가? 이것도 부추 같은데 좀 다른 거야?
아, 드래곤 카이?
돼지 저쪽, 여기는 소고기. 여기 고기가 좋아요. 여기 PP의 FairPrice 고기가. 목살 말고 이거 살까, 여보? 이것도 괜찮아. 이거 차슈 만드는 거. 목살.
이거 다른 건 해놓은 데는 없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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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여기 있네.
여기는 닭. 어디? 그러네. 저는 장을 안 보는 게 아니에요. 촬영을 하니까 남편이 사진 좀 주는 거예요. 장 보는 거에 진심인 편인 우리 남편. 차가운 건 아니지만 이거 먹을래요, 하나? 괜찮아, 이 정도는.
How do you do?
잠깐만, 오빠, 나 이것 좀 사고 싶어.
오케이, 그럼.
알겠다. 이거 말라샹궈. 요건 탕. 쟁여놔야지 맘이 편해. <laughs> 잘 찾았네. 시원한 거, 시원한 거. 여기는 Scan and Go라고 있던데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 근데 이거 내가 있어야 되는 거지, 오빠. 이거 앱을 깔아야 되는 거지.
해야 돼. 해가지고,
이거 킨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
스캔.
스캔.
이게,
아, 여기다 두면 되잖아, 오빠. 내 가방에다가. 그치. 나도 이거 깔아야겠네. 그럼 줄 서울 필요가 없어요. 오빠 가져가야 되지, 그지? 하고 그냥 가면 돼.
여기 그 QR코드 나오면,
총 그게 나오는 거야.
이제 차지가 된 거지. Proceed scan. 네.
그럼 이거 어떻게 알지, 얘네가?
Good. 가자.
아! 편하네. 희한하네. 이게 어딘가 했더니 노비타였어. 노비타에서 이제 안마의자도 나오네요. 보자. 약해 보여. 좋으네. 뭐야?
이거 맛있어 보이는 거야, 뭐.
이거 뭐야? 하나 사.
이거,
아, 내가 사.
You want to buy anything else?
아, that's all, that's all for now. Yeah. 거의 계산하고 오니까 없어졌네. 저희 여기 콜드 스토리지에 왔는데요. 아까 페어프라이스에서 닭똥집이 없는 거예요. 갖고 여기 혹시 있나 체크하러 왔어요. 어딨지?
놀랬잖아. 없어져가지고.
어? 여기 라이언이 들어왔어.
찾았어? 어?
아, 라이언이야. 앞으로 일로 와야 되겠네.
어, 그러네. 저희 맨날 그레이트 월드까지 갔는데 여기 들어와 있네.
근데 여기 그게 와규 소시지 같은 거 나오는 거야.
문제는 닭똥집이 있나요? 라이언에는 없었어. 내가 지난번에 사장님이랑 체크했을 때 안 들여놓는다고 하셨었어. 그레이트 갈걸. 거기에 있었는데. 근데 또 그것 때문에 그레이트까지 가는 건 지금 좀 오바다.
쭈꾸미 받아, 쭈꾸미.
쭈꾸미 <laughs> 먹어? 스프레?
아.
없네.
아, 그럼 네가 이쁘게 하면 내가 갔다 올게.
아니야, 됐어. 뭐 거기까지 가? 그것 때문에, 닭똥집 때문에? 오빠가 뭐 굳이 간다면 내가 말리진 않을게.
아니, 네가 이쁜 짓을 해야지.
<laughs> 뭐라고?
이쁜 짓을 해야지.
아, 내가 이쁜 짓을 해야 간다고? <laughs> 맨날 이쁜 짓 하는데, 여보?
네가 이쁜 짓 안 한데 어떻게 오징어를 먹나?
그렇지 않아? 야, 내가 이쁜 짓 안 한다고? 그레이트가? 지금?
아, 아니.
이제 갔다가?
가자, 가자, 가자.
어구, 징그러. 어구, 지겨워.
근데 한번 잘 참았어.
어구, 지겨워. 맞아, 잘 참았어. 가자. 호랑이. 이 아저씨. 이거 어떻게 여보? 고기 지금 해요?
어, 지금 할 거야, 나.
내가 그럼 잘라줄까? 내가
뭐야, 파리, 파리, 파리. 파리, 똥파리, 이거 안 쓴다, 안 쓴다, 이거.
그래.
Guys, why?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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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가져와, 그거.
자, 어떻게.
Where? About where? What's that mean? What's that?
Fly.
What's wrong with them? They do no harm.
아빠 무서워하잖아. 어딨어? 우리 오늘 말라도 할까, 여보? 어머, 나 이러고 왔어. 아, 차에서. 오자마자 하는구만. 한야, 그 칼 조심해.
I don't need to.
왜?
3분의 1 정도 넣어야 돼.
이게 2kg용이에요?
2.5kg. 2.3.
2.5kg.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합쳐서
한 700 되잖아, 그치?
그거 해가지고 비닐에다 넣어야 되거든?
비닐에
한준아, 다 썼어?
No.
한준아, 저걸로 해. 가위로 잘라.
이게 너무 작나? 좀 다른 거 없나?
큰 거 있잖아, 옆에.
있다고?
있어. 와, 못 찾고 있노. 여기 있잖아. 이거.
아!
왜?
이렇게 자른다고? 나는 이렇게 이야기했지.
이게 라인이잖아. 이거 반대로 해야 돼.
나는 이렇게 잘라가지고 크다랗게 구우려고 그랬지.
아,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내가 한다 그랬지.
나 오빠 못 믿는데 해볼게.
그러면 이게 썰어야 돼, 이렇게. 손 조심해야 돼.
이렇게.
그건 너무 얇다.
야, 이렇게 얇게 하지 말라고? 기똥차지.
근데 사시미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얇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gasps> 아, 이 정도.
왜냐면 숯불에 구울 거야. 너무 얇으면
까리까. 아, 맞네. 어떤 숯불에? 큰 숯불?
우리 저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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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렇게 하면 이제 한준이가 또.
아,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왜? 뭐 도와줘? By the way, you don't even know which way is the clockwise? This is clockwise, anti-clockwise is the other way.
여보, clockwise 뭐야?
시계 방향, 시계 반대 방향.
앤틱, 아.
금막 뽑아냈어?
아, 내가 얼추 냈구나.
아, 이거는 브라우니 해주면 되겠다.
또 보고. 됐죠?
헉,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괜찮아. 근데 한준이가 간 안 돼 있는 거 원하진 않던데.
숯불에 구우면 간장은 안 마실 수가, 왜냐면 LA 가도 좋아하잖아, 한준이.
맞아. 그치, 그치.
아, 근데 고기를 조금 더 할 걸 그랬네.
뭐 할 거야?
네.
다질 걸.
조금 이렇게 살짝.
다다다다다다다. 커피? 냉장고가 아니라 냉동고. 물이 없어. 여보.
Helicopter. Oh, it's a different one.
잠깐 커피 한 잔을 하고 한준이랑 또 놀아줘야지. 이거 오빠 촬영하면 완전 잘 말렸는데.
제임스야, play here. You get. You know what you need.
이게 뭐 하는 건데 이게 creative하다는 거야?